내가 어디에 있는 거야? 내 물속에? 뭐야? 알리? 내 앞에 있는 여자가 나를 측은한 눈으로 바라보았다. 그녀는 내 탱크 옆에 있는 컴퓨터로 가서 버튼을 눌렀다. 권총이 되게 작은데? 기억을 얘가 조금 유지할 수 있게 해놓은 거구나. 전에 여기 와본 적이 있다. 이제는 기억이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는구나. 야, 알리가 되게 중요한 인물이었네. 레지스탕스. 그리고 우린 여기서 함께 나갈 거야. 좋은 생각이지? 함께 나간다는 거에 PTSD 온다. 알리는 괜찮겠지. 두 가지 미션. 하나, 우리는 다른 참가자들의 기억을 되살린다. 둘, 우린 이 개 씨발 같은 곳에서 나간다. 스칼렛이랑 데이트. 결국 데이트를 한 바퀴 더 돌아야 된다 이건가? 왜 갑자기 왜 이렇게 긴박해? 무슨 일인데? 저택 밖에 좀비 무리가 있어요. 아, 이래서 얘가 연구실 뿌락치를 찾았다고? 요원사가 뿌락치라고? 요원사가 판을 깔면 우린 들어가서 참가자들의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생겨. 요원사는 믿어도 되는 거니? 믿을 만한 사람이란 걸 요원사가 먼저 증명했어. <laughs> 내 말 듣고 있냐? 너희들은 이걸 봐야 해. 벌써 내 아지트를 찾은 거야? 뭐야, 테라는 알고 있었어? 그래, 아파. <laughs> 아니, 왜 나를 왜. 저택에 잠긴 방이 하나 있거든? 캣한테 마스터키가 있다. 토끼가 설마 훔치는 건가? 대체 얼마나 잘 훈련시킨 거야 이거 토끼를. 뭔 근물이여. 토끼잖아. 일단 넘어갑시다. 이제 이 섬의 비밀을 안 뒤로는 사실 이런 시덥잖은 거 큰 의미 없어. 오, 드디어 드디어 마스터키. 갑자기 너무 희망차니까 불안한데? 오늘 밤이 끝나기 전에 말할 게 있어. 아까 충동적으로 <laughs> 말한 거야. 그래 보이더라고. 사람들이 빠르게 타이핑하고 들어가자라고 말하는 동영상뿐인걸? 으악! 아, 해독기를 만든다. 오, 이거는 좀 히트네. 오, 지리네. 미안하지만 걔 게임만 할 거야. 존나 비장해. <laughs> 캣플렉. 아니, 진짜 이거였다고? 야, 드디어 탈출 엔딩을 보는 건가 진짜? 알리를 따라 저택을 나와 숲을 지나 격납고로 갔다. 어? 마스터키가 안 먹힌다고? 이거 봐. 어쩐지 씨발 이상하더라고. 너무 잘 풀리더라고.
오케이. 왜 또 무슨 이슈가 있어? 왜? 쉽게 가는 법이 없구만 진짜로. 뭐지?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진짜 개 얄밉다. 개 패고 싶긴 하다. 계획에 실수가 있었나? 아니면은 이런 상황까지 몇 번 겪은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얘네 <laughs> 계획이 비행기 타고 나가는 거였잖아. 비행기가 사라졌는데? 연기에 재능은 없으시군요. 아 씨발 들켰네. 아 좆됐네 그냥. 아 씨발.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다고? 잘 따라오세요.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거예요. 와 졸라 혼란스러워. 나도 혼란스러워 지금. 당신 프락치는 요원4가 아니에요. 저랍니다. 어? 요원4의 능지로는 <laughs> 프락치 연기를 감당 못해요. 둘째, 나 때문에 이 섬을 탈출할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 탱크들은 절대 이유 없이 버그가 발생하지 않아요. 알리를 꺼내준 게 캣이야? 왜? 뭘 원하는 거지? 정말 모르겠나요? 여러분들하고 같은 거예요. 이걸 뭐 믿어야 돼? 근데 안 믿으면은 어차피 다 죽는 거 아니야? 널 어떻게 믿냐고. 그래. 미친 하레망. 그게 포인트야? 아, 들켜서 자기가 죽을까봐 다음을 기약하느라 배신한 척을 했다? <laughs> 왜 유일한 희망을 태우셨을까? 아, 결국 같이 가야 되는 거긴 하잖아. 그래, 넌 나랑 할 얘기가 있지. 아, 얘 말을 너무 잘해서 짜증나. 아, 영어 못 알아듣겠으니까 일단 믿어보죠. 과연 이번 플랜은 성공할 수 있을까? 나 이 게임 엔딩이 안 좋게 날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해. 기본 플랜은 엄청 간단했지만 실수할 가능성은 없었다. 첫째, 우리는 배가 정말로 오고 있는지 확인 먼저 해야 한다. 배가 해안에 닿기 전에 먼저 저택으로 돌아가야 한다. 경비병들은 배가 도착하면 보급품 수령 직전에 섬의 보안을 위해 우리가 저택에 있는지 수색. 캣이 몇 년 전에 저택을 비운 걸 너무 빨리 걸려서 잡힌 거라고. 아, 그때 그래서 잡힌 거구나. 들이마시고 내쉬고. 아니, 내쉬어야 되는데 왜 내쉬고가 안 나와, 씨. <laughs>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왜 들이마시기만 해. <laughs> 걱정 말라고? 걱정이 많이 되는 캐릭이긴 해. 아니, 캣이랑 또 같이 가는 거 너무 불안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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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체할 시간이 없어. 드디어 이 섬에서 나가는구나. <laughs> 아, 너무 불안해. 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를 들었을 때 캣은 창백해졌다. 와, 조졌다. 진짜 꿈도 희망도 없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자네가 리딩 와 전연들을 촬영하느라 바쁜 동안 내 스태프들은 이 패배자들을 구하려고 애쓰는 자네의 용맹한 계획을 촬영하고 있었네. 캣도 계속 찍히고 있던 거야, 그러면?
쉣. 아, 얘도 프로듀서였어? 이것도 또 캐시 통수 치는 거는 그냥 진짜 레전드긴 하겠다. 왜 이렇게 갑자기 긴박해졌어? 개긴장되는데? 머릿속으로 이 시뮬레이션을 같이 돌리면서 보고 있네? 아니, 또 배신을 하라는 거야, 설마? 어허, 씨. 뭐 배신할 거라고 생각 안 하는 게 이상하긴 하지. 한 번 당했잖아, 나는. 그지? 합리적인 의심이야. 단 한 발로 도박을 하겠다? 선택해야 해. 캣을 죽이자 라고 하면? <laughs> 아니, 저는 죽이고 싶지 않아요. 저는 믿고 싶어요. 아니, 근데 죽이는 걸로 조금만 더 진행해보자. 그래, 죽어도 씨발 내가 죽고 말지 믿자? <laughs> 이러고 내 대가리에 총 쏘면 진짜 레전드긴 한데 솔직히. 긴장돼요 지금. 데미안이 총을 어깨에 걸치고 그녀 뒤편에서 점점 더 가까이 걸어오고 있다. 데미안은 10m 이내로 다가왔다. 그가 격발하기 쉬운 위치에서 천천히 사격 자세를 잡았다. 아니, 나는 데미안이 쫓아오면서 이렇게 one hand로 쏘는 줄 알았는데 쫓아오다가 사격 자세 잡고 쏘는 거였어? 폼이 안 나는데? 뭔가 내 머릿속에서 날뛰고 있어. 내가 잊어버린 기억. 이제 막 기억할 것 같은 그 기억. 브금 좋아. 바닷가에 우리 둘이 있었지. 이제 알겠어. 몇 시간이나 지났지? 우리는 배까지 도착했지만 이걸로는 어림도 없다. 알람이 귀청을 찢을 듯이 울렸다. 조만간 경비병 녀석들이 잔뜩 올 것 같다. 그리고 우리의 유일한 구원인 우리의 배는 시동이 걸리지 않았다. 아, 내 선택이었구나. 배신하라는 게. 야, 아까 그 나쁘게 기억했을 때랑은 다른 일러스트구만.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요? 얼굴 <laughs> 쏘지 마세요. 네, 초자연적으로 잘생긴 외모가 없었다면 이렇게 됐겠냐고요. 초자연적으로 잘생겼었구나. 부럽네. 어우 씨. 그래서 현재는 어떻게 되는 건데? 현실로 돌아와. 나는 캣의 옆까지 거의 다 왔다. 데미안의 손가락이 방아쇠를 당긴다. 세상이 슬로우 모션으로 변하는 걸 본다. 아유, 또 총 맞아? 그것이 사랑이니까. 아우. 어우. 어허.
뭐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됐는데. 해치웠나? 이 새끼 어떻게 살아있냐 이거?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순간. 둘 다 죽어? 아니 근데 <laughs> 왜 주인공이 먼저 안 죽냐? 탄창을 갈아야 될 정도로 총을 많이 맞았는데 뭐지? 왜 얘가 먼저 안 죽지? 에이, 여기서는 씨발 딴 걸 고를 수가 있냐. 이거는 캣. 낯선 천장이다. 방이 흔들린다고? 배인가 보다. 안녕 유이? 지금 그 꼬라지하고 안녕이란 소리가 나와? 아니 캣은 그냥 거기서 죽은 거야? 아니지? 같이 나온 거지 캣? 아 그치, 캣도 와야지. 이대로 끝나겠죠? 또 이상한 너? 그런 거 없겠지? 데미안까지 잡았는데? 얘네 중에 골라야 돼? 마지막에? 알리와의 설레는 삶인가? 스칼렛과 함께 자기를 찾아보는 삶, 유이와 함께 작은 것에도 만족하고 즐기는 삶, 바이올렛과 서로의 한계에 도전하는 삶, 테라와의 자유로운 삶? 이제서야 알겠다. 그지? 아니 캣한테 가야죠. 이게 그지, 캣이죠. 오, 느끼해. 이 새끼 말하는 게 심상치 않았다니까. 불쑥불쑥 이게 무의식에서 튀어나온 거라니까. 뭐야, 환자복이 맞아? 근데 이게? 무슨 교복처럼 생겼는데? 그래, 얘가 그 일러스트 나올 때 이뻤다니까 캐릭이. 아, 이 정도면은 뭐 이제 이변 없겠죠 엔딩에. Cheers. 야, 이 지렸습니다 이거 게임이. 뭐야? 야, 이게 무료 게임의 퀄리티다? 기가 막히네. 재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